코끼리 다리, 하마다리라고 놀림받던 다리를 뺄 수 있게 도와주는 나이트 루틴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반신욕하기. 보통 하체 비만은 혈액순환이 잘 안되고 하체가 차가운 경우가 많은데요. 그래서 반신욕을 하면 혈액순환을 도와서 부종을 빼는 데 도움이 되어요. 욕조가 없다면 따뜻한 물로 다리를 삼 분 정도라도 지지고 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다리 마사지기 이용하기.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얇은 라인을 만들기 위해 마사지를 자주 하는데요. 손으로 주무를 수도 있지만 저는 팔이 두꺼워지고 승모근이 사용되는 게 싫더라고요. 그래서 플리오 다리 마사지기를 애용하고 있습니다. 동생한테 생일 선물로 받고 일 년 넘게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요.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브이 쓰리가 나오고 발 마사지는 따로 해줘야 돼서 아쉬웠는데 발 마사지까지 할 수 있는 플리션이 나와서 정말 좋습니다. 어버이날도 다가오니까 부모님께 선물해드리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단 육 일간
최저가 마켓 진행 중이니까 빨리 프로필 링크 달려가 보세요. 이벤트도 있으니 고정 댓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 세 번째, 자기 전에 벽 스트레칭하기. 밤에 자기 전에 누워서 일자 다리로 이십 분 정도 있는데요. 이때 발을 젖혀주면 자극이 더 좋습니다. 그 다음 다리를 쭉 찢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벽에서 다리 찢기를 해요. 다리를 스트레칭해줘서 다리를 길쭉길쭉 가늘게 만들어줍니다.